경기도 성남 판교와 인접한 판교 생활권 신규 분양이 나왔습니다. 경기도 성남 금토지구에서 중흥 S클래스 민영 분양 본청약을 진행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을 시작했으며 유월 이십팔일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특별 공급 접수는 칠월 팔일부터 시작합니다. 단지는 성남 금토지구 에이 삼 블록 현장으로 전용 팔십사 타입 총 삼백십칠 세대로 구성됩니다. 이번 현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전 청약으로 백팔십팔 세대를 공급했고 본 청약에서는 백이십구 세대가 나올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판교 제이테크노밸리와 인접해 있고 지구 내에 학교용지가 예정됐습니다. 금토지구는 경부고속도로를 사이로 판교 신도시 맞은편에 조성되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 추정 분양 가격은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 칠억 팔천만 원대 수준으로 공급됐고 주변 시세와 비교하면 수억 원대 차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 경쟁률은 생애 최초가 팔십 대 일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일반 공급 일 순위는 구십팔 세대 모집에 오천육백칠십일 명이 신청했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성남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